일단 최종 등록한 학교는 경희대학교 국어국문 등록하기로 했고요.
오, 네.
또 추가로 합격한 학교는 숙대하고 국민대, 경기대, 가천대, 서울여대 이렇게 육관왕 했습니다.
음, 음. 잠깐만, 그럼 몇 관왕이야?
<laughs> 제가 1차 합격은 한양대 빼고 다 했거든요.
응, 응.
지원한 학교는. 근데 이제 1차 합격했던 데 중에 성대 면접설이 진짜 짱인데,
어, 음. 어, 좋아요. 네,
제가 중어중문학과를 지원을 했는데, 이제 딱 들어가자마자 안녕하십니까 하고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에요.
네, 네, 네.
그랬더니 아무 말씀을 안 하시고 이렇게 손으로 앉으라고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앉으라고 해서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이렇게 하셔서 성대 좀 어려운데.
아, 그냥 앉아라. 어, 어,
<laughs>
<laughs> 뭐지?
좀 어렵다. 역시 성대는 프라이드가 센가?
어,
이러고 앉아서 이렇게 기다렸는데 중국어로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.
네, 네, 어, 어.
앉자마자 중국어로 내가 지금 중국어로 몇 가지 질문을 할 건데 괜찮니? 이렇게 중국어로 물어보셔서 네, 그때부터 시작을 중국어로 하셔서 모든 면접을 끝까지 중국어로 하셨어요.
중국어로. 네.
하나도 한국어를 하나도 물어보지 않으셨어요.
진짜요? 원래 중국어를 잘 했나요, 근데?
원래 전적대가 중어 중문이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1년 동안 사실 영어만 엄청 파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그래서 <laughs> 중국어가 많이 휘발된 상태에서 딱 들어갔는데 그렇게 말씀하셔서 네, 네, 네. <laughs> 중국어로 더듬으면서 막 대답을 했죠.
어, 네,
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원문을 A4 용지를 이만한 거를 이제 해석을 해봐라.
어,
무슨 주제 같냐. 근데 제가 MVP 1, 2는 외웠어도 <laughs> 중국어는 많이 안 봤기 때문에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냥 어영부영 대답했는데 뭐 아쉽게 떨어지긴 했지만 어문학과 지원하려면 약간 성대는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가야겠구나 이런.
어. 그쵸. 그쪽 그걸 알아야겠구나. 그치.
제가 뭐가 문제일까요? <laughs>